안녕하세요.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아주 자랑스럽고 이 대한민국의 대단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한번 전하고자 이렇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일본을 아주 깨 부수는데요. 일본이 반도체 수출 규제를 진행한 지 어느덧 1년이 지나고 오늘이죠. 7월 3일 7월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일본의 수출 규제와 전혀 상관없이 반도체 분야에서만큼은 더욱 경쟁자들을 제치고 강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삼성이 지원하는 이 국내 연구진이 현재 반도체 기술이 맞닥뜨린 이 나노미세 공정의 한계를 넘을 수 있는 신개념 반도체 소재를 발견했는데요. 이 소재를 이용하면 현재보다 같은 크기의 칩에서 약 1000배가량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반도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디지털적으로 한번 해석해 보자면 바로 0과 1로 이뤄진 이 디지털 세계와 현실을 이어주는 방법의 하나가 반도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소자의 특성에 따라 특정 조건에서 전압을 인가하고 안 하고에 따라겠죠. 이 성질이 바뀌면서 0과 1을 표현하는데요. 사실 제 방송을 통해 몇 번 말씀드렸지만 반도체에 관해서 현재의 문제는 소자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면서 반도체가 가진 디지털과 현실을 이어주는 역할을 효율적으로 못하게 되는 단계까지 도달했다는 것이 문제인데, 이번 연구 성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크기에 이르러서도 이런 특성을 유지하는 반도체 소자가 개발된 것이고 더 작은 기계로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할 수 있게 된 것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울산과기원이죠. 유니스트 에너지 및 화학공학부 이준희 교수팀이 메모리 소자의 집적도를 1000배 이상 높일 수 있는 산화하프늄 활용법을 발견한 것인데요. 특히 이번 연구 성과는 세계적으로 저명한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죠. 이 사이언스의 이준희 교수팀 연구진이 단독 교신 저자로 게재된 거예요. 이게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뭐 그냥 일반 잡지에 모델들이 실린 그런 수준이 아니고요. 결과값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단지 순수 이론 분야 논문이 사이언스에 게재되는 것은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만큼 이 논문과 이론이 세계 산업 판도를 한 번에 바꿔버릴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새로운 패러다임이란 얘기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대한민국에서 이준희 교수님 및 연구팀이 발견했다는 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이론을. 너무 소름이 돋아서 제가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더 반도체 이론적으로 들어가 보면 고체 내부의 원자 사이의 거리는 정말 가깝기 때문에 스프링 같은 이 탄성 상호작용을 크게 느낍니다. 서로 느끼는 거죠. 상호작용을 하면서요. 하나의 원자가 움직이면 물결이 퍼지듯 주변 원자들도 상호작용에 의해 함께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또 고체의 진동은 단일 원자의 진동으로 묘사되지 않고 이 수천 개, 수백 개, 뭐 많게는 수만 개의 원자가 같이 움직이는 집단의 진동으로 표현이 되는데, 사실 이런 물리적 문제 때문에 고체 내의 원자를 개별적으로 제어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여태까지 생각해 왔어요. 하나를 움직이면 다 같이 움직여 버리니 운동에너지, 열에너지 다 전달이 되니 당연히 상호작용을 통해 진동을 하겠죠. 물리화학을 배워보신 분이라면 이 이야기가 아마 쉽게 느껴지실 텐데요. 그런데 이런 생각과 전혀 달리 이준희 교수님 연구팀은 이 산화하프늄에 대해 연구하던 중 특정한 전압 조건에서 이러한 상호작용이 아예 끊기는 현상을 발견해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 하프늄 oxide 한쪽에 에너지를 가해줘서 원자를 움직이게 만들면 그 움직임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체들의 움직임처럼 물결치듯 주변 원자로 퍼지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받은 부분만 상태가 딱 바뀌게 만들 수 있게 된 것이고, 결국 이렇게 하면 하프늄 oxide 결정이 부분 부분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결국 반도체가 0과 1을 표현할 수 있는 원자 하나를 움직일 수 있으면 되는 건데, 하프늄 oxide의 움직임이 이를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고, 결국 이를 이용하면 0과 1을 표현하는 반도체로 우리는 이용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론을 넘어서서 연구진은 실제 산소 원자 4개씩을 개별적으로 조절해 메모리 소재로 응용할 수 있음을 입증해냈어요. 산소 원자 4개가 신호를 주고 안 주고에 따라 상태가 바뀌게 만들어 0과 1을 표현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개인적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이론과 연구 성과가 나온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소름이 돋고요. 현재 반도체 소자가 0과 1, 이 한 비트를 표현하기 위해 필요한 크기는 수십에서 수백 나노미터 가량이 됩니다. 이번 연구 결과를 응용할 경우에는 대략 0.5나노미터의 크기에서 0과 1을 표현할 수 있게 되고, 요 정도 사이즈면 크기가 작은 편인 원자 몇 개 규모인데 연구진에 따르면 제곱센티미터당 0.1테라비트를 표현할 수 있는 현행 실리콘 기반 반도체 공정의 한계를 돌파해 같은 크기에서 500테라비트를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정리해보자면 원자 몇 개만을 이용해 정보를 저장하고 기존 메모리 소재로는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초집적, 초저절전형 반도체 구현에까지 이를 가능성이 대한민국에서 열렸으며, 이 하프늄 oxide는 기존의 반도체 공정에서 사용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다른 신소재 개발 연구 결과보다 상용화가 훨씬 빠를 가능성이 더욱 큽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초집적 반도체 분야의 세계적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될 수 있는 이론이고, 원자 단위를 이용해 정보를 저장하는 기술은 현 반도체 산업에서 마지막 집적 저장 기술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마지막 집적 저장 기술 정말 멋있지 않나요? 사실상 밝혀진 바로는 마지막 반도체 집적 방법이란 소리입니다. 이 연구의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 왜 단지 순수 이론만으로 사이언스지에 실릴 수 있는 주제인지에 대해 대변해지는 부분이고요. 이런 순수 이론적인 부분에서도 강한 대한민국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또 일본의 수출 규제와도 상관없이 산업계에서도 더욱 우리나라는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제 일본 언론이 1년 만에 또 아베를 강력하게 규탄하고 있는데요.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으로 일본 아베 신조 정권이 한국의 수출 규제를 강화한 지 1년이 지난 가운데 아사히 신문이 일본의 즉각적인 수출 규제 철회와 한국의 세계무역기구 WTO 제소 재검토를 양국 정부에 촉구하고 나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사히는 어제죠. 2일 대한 수출 규제, 강제징용 해결의 행동을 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정치 대화의 부재로 상대방 경제에 서로 상처를 입히는 상황을 언제까지 과연 계속할 것인가? 일본과 한국 정부는 갈등의 핵심 문제의 진전을 위해 본격적인 노력에 나서야 한다고 먼저 주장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실제 사설에서는 일본 측이 지적한 무역관리제도의 문제점에 대해 한국이 분명 시정을 했음에도 상황은 변하지 않았고 결국 일본 문제란 거죠. 한국 측은 WTO 제소 절차를 이에 재개했다 라고 설명하고 있고, 일본 측은 지금도 표면적으로 안전보장 측면의 무역관리를 이유로 내세우고 있지만 여기에는 처음부터 전혀 다른 의도가 있었음이 분명하다라고 아주 콕 집어서 일본이 문제다라고 일본 언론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좀 재미있는 부분은 아사히가 또 살짝 우리나라를 언급하고 있는데, 한국이 많은 금액을 투자해 소재 개발에 나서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일본 기업들이 철수하고 있고 손해를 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를 해석해 보자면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소재 강화를 하게 될 것이고, 일본은 더욱 설 자리가 없게 된다. 결국 당장 금액적인 투자를 보면 우리나라도 분명 큰 돈을 쓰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판단해 본다면 누가 봐도 이게 맞는 방향이고, 일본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 완전 설 자리가 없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최근 산업계에서 들려온 이 소재, 부품 장비, 즉 소부장의 국산화 성과는 실로 정말 대단하고, 지난해 7월 일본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인 불화수소, 그리고 EUV용 극자외선 포토레지스트, 그리고 폴리이미드 등 3개 품목에 대해 수출 규제 조치를 단행하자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잡은 업계의 뚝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게임이 역으로 뒤집힌 것 같고요. 8월 4일쯤이죠. 이 한 달 정도 뒤인데 일본이 또 수출 규제와 관련해서 실행할 수 있는 추가 보복을 언급하고, 우리나라가 실제 일본 기업들을 자산화하기 시작하면 하나씩 우리나라의 한 부분 부분을 치고 들어올 것 같은데, 우리나라도 현재 모든 시나리오에 대응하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한 만큼 한국과 일본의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한 달 정도 뒤에 다시 우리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방송이 도움이 되셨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알람, 구독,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주춤하던 세계 최대 가전시장 미국이 살아날 기미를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와 LG전자 가전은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커 판매량이 빠른 회복세를 보일 전망이다. 26일 전자업계에 따르면 최근 미국 가전시장이 코로나19 지원금과 메모리얼 데이 특수로 인해 수요가 회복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삼성전자와 LG전자를 중심으로 소비가 늘어난 것으로 파악된다. 아직 구체적인 수치는 집계되지 않았지만 5월 들어 삼성전자와 LG전자 모두 전년보다 실적이 증가한 것으로 전해졌다. 미국 정부가 대규모의 코로나19 지원금을 지급하면서 소비 심리가 되살아난 것으로 보인다. 미국은 지난달부터 일정 기준을 충족하는 성인에 대해 1인당 $1,200를, 자녀 1인당 $500를 지급하고 있다. 가전제품을 구매하는 데 무리가 없는 금액이다. 또한 북미 최대 가전 유통업체이자 삼성전자, LG전자의 핵심 판로인 베스트바이가 영업을 재개한 점도 영향을 미쳤다. 삼성전자와 LG전자의 가전제품 절반 이상이 베스트바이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다. 소비가 대폭 늘어나는 메모리얼 데이를 맞이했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메모리얼 데이는 블랙 프라이데이와 함께 미국의 2대 쇼핑 대목으로 꼽힌다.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보상 소비가 메모리얼 데이로 인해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실제 삼성전자와 LG전자는 메모리얼 데이를 맞아 프로모션에 열을 올리는 분위기다.
삼성전자는 냉장고 최대 45%, 세탁기, 건조기 최대 40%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이다. 2020년형 QLED TV의 경우 모델별로 $1,000까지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가스레인지 역시 $1,000 이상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다. LG전자의 경우 주방가전 4종을 구매하면 최대 $4,820를 할인해주고 있다. $7,000에 달하는 77형 OLED TV는 $2,500의 할인 혜택이 제공된다. 미국 내에서 삼성전자와 LG전자 제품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점도 힘을 싣는 요인이다. 미국 일간지 USA 투데이의 리뷰드닷컴은 최근 메모리얼 데이에 사기 좋은 최고의 가전에서 삼성전자와 LG전자 제품을 대거 선정했다. 개 부문 31개 제품이 선정됐는데 삼성전자는 3개, LG전자는 5개 모델이 이름을 올렸다. 미국 유력 소비자 매체 컨슈머 리포트도 최근 메모리얼 데이 추천 대형 TV에 삼성전자와 LG전자 제품을 나란히 선정한 바 있다. 추천 가전에 LG전자 세탁기와 삼성전자레인지를 꼽기도 했다. 업계 관계자는 아직 판매 추이가 나오진 않았지만 미국 시장에서 가전 판매량이 코로나19 사태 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회복한 것으로 보인다며 2분기 가전 실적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코로나19 영향을 다른 국가 대비 일찌감치 받았던 중국도 온라인 채널 판매 강세는 여전한 분위기로 이어지고 있어 주목된다. 중국 내에서 코로나19가 정점을 찍었던 지난 2월 온라인 판매 비중은 35%로 기존 25% 수준에서 급증세를 나타냈다. 온라인 판매가 급증하는 광군제에도 비중은 30%를 넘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코로나19가 온라인 구매에 강력한 동기가 된 것으로 분석됐다. 국내도 사정은 마찬가지다. 코로나19가 본격화된 지난 2월 온라인 판매 비중이 28%로 올라섰고 그 중에서도 가전이나 전자제품, 스마트폰을 포함한 모바일 기기 온라인 구매 비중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39% 증가한 모습을 나타냈다. 이런 가운데 국내 스마트폰 제조사들도 신제품 홍보부터 판매까지 온라인을 중심으로 새로 판을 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올 초 삼성전자가 갤럭시 언팩 행사를 통해 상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0과 갤럭시 Z 플립 등을 소개한 이후 코로나19가 급속히 확산되면서 온라인으로 신제품을 공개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LG전자가 대표적인 경우다.
LG전자는 지난 2월 MWC 2020 개최가 불발되며 신제품 온라인 공개 행사를 적극 도입하게 됐는데, 특히 올해는 LG 스마트폰이 기존의 전략을 버리고 매스 프리미엄 제품군의 벨벳이라는 신제품을 선보이면서 디자인 강점을 앞세운 온라인 패션쇼 공개 행사로 눈길을 끌었다. 이후에도 온라인 홍보 영상이나 소비자 참여형 행사들을 마련하면서 스마트폰 업계 언택트 마케팅에 앞장서고 있다. 삼성전자는 상반기 신제품을 공개하는 행사를 가까스로 치렀지만 하반기 갤럭시노트 20 등을 공개하는 언팩 행사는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다. 기존의 언팩이 열리던 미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이어지는 상황인데다 시장에서 확인된 온라인 판매 채널의 성장세에 주목해 본격적인 온라인 마케팅에 뛰어든 것으로 풀이된다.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 온라인 채널을 확대하며 각축전이 벌어질 것으로 보인다. 오프라인 채널보다 더 다양하고 기발한 방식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고 비용 측면으로도 유리한 부분이 많아 상대적으로 열세에 놓였던 브랜드들도 도약의 기회로 삼을 수 있어 귀추가 주목된다. 특히 벨벳 공개와 더불어 스마트폰 사업 쇄신에 나선 LG전자가 온라인 채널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둘 것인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